프로그래머스 중복된 숫자 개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가 담긴 배열 array와 정수 n이 어, 주어질 때, 자, 여기 있는 array array에 아, n이 몇 개 들어있는지를 리턴하도록 솔루션 함수를 완성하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지금 아래쪽에 보니까 지금 요 배열 리스트를 보시면은 일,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n이 일이 주어졌을 때 이 배열, 이 리스트 안에는 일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를, 그 다음에 아래쪽은 잘렸네요. 네, 영, 일, 이, 삼이 있네요. 근데 n이 일이 주어졌으니까 하나도 없네요. 영을 리턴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아래와 같이 입출력 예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 한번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입력이 이렇게 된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면 어, 일단은 내용을 좀 지우고, 자, 일단은 이렇게 비교를 해야 돼요. 자, 여기 있는 첫 번째가 얘랑 같니? 같으면 일을 더하고, 두 번째가 얘랑 같니? 같으면 더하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런 식으로 쭉 비교하면서 영 번지부터 이 끝번지까지 들리면서 비교해 줘야 되겠네요. 즉, for문을 사용해야 되겠네요. for i in range. 자, 입력을 해주실 때 이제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해서 육이라고 쓰시면 안 되죠. 왜냐면 이 리스트의 길이는 달라질 수 있으니까 len을 사용해서 이 len의 배열 값을 저장을 하네요. 그러면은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육이 되겠죠. 그러면 영부터 오까지 돌겠네요. 자, 그럼 이제 조건문 들어가야 되겠죠. 만약에 만약에 n과 같냐, 누구랑 같냐면 배열에 영 번지, 일 번지, 이 번지, 뭐 삼 번지 얘네들이랑 같냐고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i번지랑 같냐라고 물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i 값이 영일 경우에는 얘랑 같냐고 물어볼 거고, 일이면은 얘랑 같냐고 물어볼 거고, 이면은 얘랑, 삼이면 얘랑 하나씩 쭉 비교하는 거예요. 그럼 같을 경우에는 일을 더해서 누적시키면 되겠죠. 누적시킬 변수가 지금 없으니까 위로 가서 s라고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s에다가 일을 누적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for문과 if문의 밖으로 나가서 s를 리턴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잘 실행이 되고요. 제출후 채점 채점까지 잘 되네요.